자, 여기에서 보면은 항이 몇 개니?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항이 다섯 개, 여섯 개 이렇게 이상부터는 우리 어떻게 인수분해했더라? 생각나는 분.
내림차순.
어, 차수가 낮은 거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.
차수가 낮은
이런 게 딱 생각이 나야 된다고요. 그냥 이거 보고서 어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. 알겠지? 자, 그러면 여기 A는 몇 차야?
A.
A는 이 차, B도 이 차, C도 이 차니까 아, 나는 그냥 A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묶어보자. 그러면 A가 들어간 건데 제곱이 들어간 거, A제곱이 여기 있다, 그쵸?
네.
자, 그러면 C 마 B로 묶어보자. C 마 B로 묶었어요. 이렇게 A제곱하고 요렇게. 지금 차수가 같으니까 그냥 한 문자 아무거나 A로 선생님 잡았어요. 내림차순이니까 그 다음 거는 뭐 해야 되겠어요?
A.
A가 들어간 걸 찾아보자. A가 들어간 거 요거 있고요. 그 다음에 A가 들어간 게 요거가 있죠. 그쵸? 자, A로 묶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나도 C마 B가 보여야 되니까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보이잖아.
네.
마이너스 끄집어내서 할까요? 이렇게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A로 묶어주면 C제곱이 이렇게 될 거고, 그쵸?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돼서 A 이렇게 될 수 있니?
네.
마이너스 C제곱 A 마이너스 C제곱 A 됐고 플러스 B제곱 A 됐죠? 그 다음에 에이비가 없는 거 얘네 두 개잖아. 요 두 개도 공통인수가 보이네요. 비씨로 묶을 수 있겠어? 비씨로 묶는데 어, 비씨로 묶으면 C 뭐부터 나오겠다. 그쵸?
네.
비씨로 묶으면 얼마? C 마 B 이렇게 나오겠네요. 여기까지 됐니? 일 단계.
네.
자, 그럼 여기서도 C마 B가 나올 거다. 그치? 그럼 공통인수가 C마 B가 생기겠네. 자, 이것도 그냥 바로 여기다 또 지울게요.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합차 공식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
C C 플러스
어, C 마이너스 B부터 쓸게. C마 B, C 플 B, 그쵸?
네.
여기까지 됐죠?
네.
자, 그러면 공통인수가 C마 B, C마 B, C마 B니까 얘 어떻게 해야 되겠니? 자, C마 B를 끄집어내겠다. C마 B 끄집어냈고요. 자, 그러면 A제곱은 남았고 여기 마이너스 남았고 C 플러스 B에 A 남았고 그 다음에 C마 B 끄집어냈으니까 비씨가 남았네. 요렇게 쓸 수 있겠습니까?
네.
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. 자, C마 B. 자, 뭘로 되냐면, 자, 여기가 이 차니까 A 빼기 B, A 빼기 C 이렇게 될 거야. 한번 확인해 보자. A제곱 나오죠?
네.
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씨 나오니 마이너스 에이씨 나오고 마이너스 에이비 나오고 비씨 나오고 이렇게.
오.
자, 요것 갖고 해주면 되는 거야. 그쵸?
네.
자, 그럼 A 마이너스 B가 아주 그냥 여기 딱 나왔단 말이지. 그치? A 마이너스 B 부분이 삼 플러스 루트 삼이고요. 그쵸?
그 다음에 어, 여기가 A 마이너스 C예요. 그쵸? 여기 C 마이고 이거 우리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마이너스 B 하면 되겠죠?
네.
이거 마이너스 B 하면 A 마 C가 될 거고 마이너스 B 있으니까 루, 어, 뭐 할까요?
마이너스.
어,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삼이라고 할까요?
네.
자, 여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하자고요. 됐어요?
네.
자, 그 다음에 여기는요.
어, 두 개 더해서.
이거를 더하면, 두 개 더하면 A 마이너스 A 없어지고 오, 마비 플러스 C 나오네. 이해돼요?
네.
자, 봐봐요.
일,
A 마이너스 B는 삼 플러스 루트 삼이고요. C 마이너스 A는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 이게 더할 거야.
삼,
좌변은 좌변끼리. 더하면 A 마이너스 A는 없어지고 C 마 B가 나오겠지. 그쵸? 이것도 더하면 이거 이거 없어져서 육이겠다. 그쵸? 아, 이거 계산하시면 육이라는 거잖아. 그치?
네.
됐을까요? 근데 선생님은요, 이것도 마이너스 끄집어낼 수 있겠니? 왜 끄집어내려고 했냐면 삼 루트 삼 있고 삼 루트 삼 있는데 합차 공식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치? 자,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일 끄집어내자. 이렇게 끄집어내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거잖아.
삼 마이너스 루트 삼.
그쵸?
네.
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쓰겠습니다. 삼 더하기 루트 삼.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고, 자, 얘 합차 공식 쓸 수 있겠죠?
네.
이거 제곱은 얼마죠? 구 빼기 삼.
마이너스 삼.
이거 계산한 거는 이렇게 가로로 묶어줘야겠죠. 그쵸?
네.
자, 그래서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이에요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.
오.